베트남 갑자기 가야 한다고요? 그럴 땐 긴급 전자비자 신청하면 됩니다. 신청부터 발급까지 완벽 정리해드릴게요. 베트남 전자비자는 여행, 출장, 친지 방문 등 다양한 목적으로 입국 가능하고요. 최대 구십 일 체류가 가능합니다. 전자비자의 주요 특징, 전 세계 이백여 개국 신청 가능, 최대 구십 일 체류, 기본 발급 시간은 오 일에서 칠 일, 온라인 신청 OK. 급한 분들을 위한 옵션도 있어요. 일 시간 급행부터 이 시간 당일 삼 일 급행까지 원하는 속도로 신청 가능합니다. 신청에 필요한 준비물은 딱 두 가지. 여권 사본, 비자용 사진 파일. 준비되셨죠? 주의사항도 꼭 확인하세요. 베트남에 체류 중이면 신청 불가. 장기 체류 목적으로 반복 신청 시 거절될 수 있음. 초청장이 있다면 상용비자 추천. 베트남 긴급비자 어렵지 않아요. 와우비자와 함께라면 신청도 발급도 빠르고 간편하게 끝.